Ich brauche ein Magazin. Energie, e e r g i e Ich brauche ein Magazin. Jungs, wir tun laune. Energie, e e r g e 지 위험한 상태야요 여신님 어서오세요 <목소리> 안녕하세요 이? 네? 아유, 안 보여, 안 보여. 오케이. 그래요? 저도 모르겠습니다글쎄요한명기지는가 그림자 부실 수상. 어, 에너지 에너지. 됐다. <목소리도> 빨 a k e it w h 리 심장 캐는 거야. 가좀 침착한 편이지 그러니까 이이야기는 네 프랑스 그 계절은 또하는 프랑스에서 벌란군이들이 이유만 했을 때됐진스가 되기 전의 이야기죠. 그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한 편의 좀 영화 같은 짜임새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 회상과 현실의 반복으로 하지만 그 회상과 현실의 반복은 전체적인 큰 회상이지. This is where we part ways. Switzerland is this way. Your train is that way. 그 이게 좀 어. 영화로 만들 것 같은 아, 영화에서 볼 돔직한 짤임새. 가 데드킵맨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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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드킵맨. 가데드킵 내가 데드킵맨. 내가 데드킵맨.